하, 집에서 영화 볼 때 진짜 편하게 보고 싶죠? 아휴, 마음 놓고 널브러지고 싶으니까. 음, 옆 사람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근데 리모컨이? 흠! 자세 바꾸는 것도 정말 귀찮은 일이죠. 중요한 장면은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죠. 그저 뒹굴, 뒹굴. 아, 세워라, 내워라. 진짜 편하게 보고 싶잖아요. 하지만
No! 자세 중요해.
다같이 아이고, 허리 좀 펴고 삽시다. 무리하지 말고 바른 자세로 쭉, 쭉. 허리는 소중하니까 조금만 더 아껴주세요.
당신밖에 모르는 한화생명.